용산구가 이태원상권회복상품권 사용 금액의 5%를 다시 돌려주는 페이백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. 이를 통해 최대 15%의 할인을 체감할 수 있는데요. 이 근처에서 자주 소비하시는 분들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박용 기자입니다.
이태원 상권을 회복하겠다며 지난해 초부터 발행한 이태원상권회복상품권. 시행 초기 20%까지 할인하면서 지난 한 해만 278억 원의 실적을 보여 당시 코로나와 이태원 참사로 침체됐던 이태원 상권 회복에도 일조했습니다.
근데 이번에 이제 뭐 20% 할인하고 그다음에 기간도 뭐 한 1년 더 연장하고 하니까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현재 이태원 상권 회복 상품권의 할인율은 10%, 서울사랑 상품권보다 할인율이 2배 높습니다. 용산구가 여기에 더해 사용한 금액의 5%를 추가로 환급해주는 페이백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. 즉 10만 원짜리 물건을 이태원 상권 회복 상품권으로 사게 되면 9만 원에 결제하는 격이고 결제액의 5%를 상품권으로 돌려받게 돼 8만 5천 원에 구매하는 효과입니다.
상품권을 사용한 소비자에게 결제 금액의 5%를 동일한 상품권으로 지급을 해주는데요. 소비자께서는 상품권 구매 시 10%를 할인받고 추가로 5%의 페이백을 받아 총 15%의 할인율을 체감하실 수 있게 됩니다.
지난 9월과 10월에 결제한 상품권은 이달 중 같은 이태원 상권 회복 상품권으로 환급되고 이달 사용된 분에 대해서는 다음 달 중에 마찬가지로 서울페이 어플을 통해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한편 이태원 상권 회복 상품권은 해방촌과 경리단길, 이태원 관광특구, 카페거리 등이 위치한 이태원 일대 6개 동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학원이나 음식점, 병원, 편의점 등 2,500여 곳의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연매출 30억 원이 초과하는 곳은 가맹점에서 제외됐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.